지난 3월 이탈리아에서 자루를 뒤집어쓰고 도로를 배회하는 강아지가 목격됐다. 주민의 신고를 받은 지역동물단체는 서둘러 그곳으로 달려갔고 겁에 질린 강아지는 동물단체에 의해 무사히 구조되어 보호소로 옮겨졌다. 목격자에 따르면 누군가 강아지를 자루에 담아 계곡으로 던져버렸고 자루에 갇힌 채 계곡으로 떨어진 강아지는 필사적으로 자루를 뚫고 계곡을 기어 올라온 것으로 전해졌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죽을 고비에서 스스로 벗어난 강아지는 5개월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보호소에 남아있으며 강아지를 계곡 아래로 잔인하게 유기한 범인의 정체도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다. 그러나 보호소 측은 가여운 유기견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좋은 가족을 찾아주기 위해 지금도 여전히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